안녕하세요. 다음 포털의 교사카페 운영자입니다. 교사카페에 오시면 많은 정보와 자료들이 있으니 현직 교사 선생님들은 교사카페에 많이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국민연금과 개인연금의 수령액 차이 속에 이런 비밀이 숨어 있었다는 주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납입 조건은 국민연금과 개인연금 수령액 비교 시 신뢰성을 기하기 위하여 동일 조건을 전제로 하였습니다. 조건은 세 가지로 첫째, 월납입액은 십만 원씩 총 천이백만 원을 납부하며 둘째, 납입기간은 오십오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십 년간이며 셋째, 수령 방법은 종신형으로 사망 시까지 수령하는 조건으로 하였습니다. 육십오 세 만기가 되어 월 수령액을 비교해보면 국민연금공단에서 제공된 연금보험료 기준금액표를 보시면 국민연금은 월 십팔만 팔천팔백칠십 원 정도 수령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개인연금은 그림과 같이 금융계산기의 종신형 연금형을 보니 일 년에 오십사만 원 정도이므로 월 사만 오천 원 꼴입니다. 다음으로 개인연금과 국민연금의 수령액 비교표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종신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백 세 시대라고 하니 백 세까지만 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개인연금은 평생 사만 오천 원씩 받아서 백 세까지 받으면 이천사백삼십만 원 정도 받게 되고 국민연금은 월 십팔만 팔천팔백칠십 원씩 받으면 일억 백구십팔만 구천팔백 원 정도가 되어 같은 금액을 납부하고도 칠천칠백만 원 정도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것은 물가를 전혀 반영하지 않은 금액 차이입니다. 그럼 물가를 반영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살펴보겠으니 상단의 백 세까지 차액과 오른쪽에 있는 차트를 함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일 퍼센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차이는 일억 삼백만 원 정도가 납니다. 이 퍼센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일억 삼천팔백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네요. 삼 퍼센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일억 팔천오백만 원 정도가 납니다. 사 퍼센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억 오천만 원 정도가 나네요. 마지막으로 오 퍼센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삼억 삼천칠백만 원 가량이 납니다. 이렇게 개인연금과 국민연금의 수령액 차이가 물가지수에 따라 국민연금은 반영이 되는데 개인연금은 전혀 반영이 되지 않다 보니 이런 엄청난 결과가 발생합니다. 좀 더 개인연금의 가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다음 화면으로 이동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국민연금을 십팔만 팔천팔백칠십 원으로 고정시켜놓고 물가가 아무리 올라도 물가를 반영해주기 때문에 현재 가치로 평생 십팔만 팔천팔백칠십 원을 받는 셈일 때 개인연금으로 받는 사만 오천 원이 물가가 변동함에 현재 가치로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물가가 평생 일 퍼센트대로 오르면 연금액은 매년 감소하여 백 세 때에는 현재 금액으로 이만 팔천구백십팔 원을 받는 셈이 됩니다. 이 퍼센트일 때를 백 세 금액의 가치를 보면 매월 만 팔천사백구십구 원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삼 퍼센트일 때 입력해보겠습니다. 만 천칠백팔십일 원이 됩니다. 사 퍼센트일 때 입력해보겠습니다. 칠천사백육십칠 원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 퍼센트일 때를 알아보겠습니다. 사천칠백십 원 정도가 됩니다. 짜장면 한 그릇도 사먹기 힘든 금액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개인연금은 이런 맹점이 있는 상품임을 아시고 너무 믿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개인연금을 들지 말라는 의미는 아니고 국민연금이 이렇게 좋은 상품인데도 국민연금에 임의가입을 할 수 있는데도 개인연금에는 가입했는데 국민연금에 가입하지 않은 분들도 상당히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못 낸 국민연금 보험료가 있다면 추납제도를 이용해서 납부하셔서 미래의 혜택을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아본 국민연금과 개인연금의 총수령액에 대한 비교를 요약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오십오 세부터 월 십만 원씩 십 년간 납부하여 육십오 세부터 수령하게 되면 월 십팔만 팔천팔백칠십 원씩 받게 되는 셈이고 개인연금은 고작 월 사만 오천을 받게 되는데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물가가 오를 때마다 국민연금은 반영되나 개인연금은 반영되지 않아서 최소 일억에서 이억 원 이상까지도 손해가 되며 지구상에는 국민연금 상품보다 더 좋은 개인연금 상품은 없다는 것을 강조드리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